신뢰성은 차량 선택의 핵심입니다. 일부 SUV는 6만 마일도 못 달리고 고장나며 예기치 못한 수리와 안전 위험을 초래합니다. 이 글은 신뢰성이 낮은 차량과 장기적 위험을 소개합니다. 7위 2025 포드 이스케이프, 포드 이스케이프. 2025 포드 이스케이프는 도시 및 교외 운전자들 사이에서 인기 있는 소형 SUV이지만 이전 모델에서 이어진 신뢰성 문제가 여전히 존재합니다. 가장 흔한 불만 중 하나는 트랜스미션, 특히 포드가 소형 차량에 많이 적용한 듀얼 클러치 시스템입니다. 운전자들은 저속 주행 시 거친 변속, 지연, 그리고 떨림을 경험하며 이는 불편한 운전 경험을 제공하고 방치할 경우 트랜스미션 완전 고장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일부 운전자들은 2만 마일부터 이러한 문제를 경험한다고 보고했습니다. 트랜스미션 문제 외에도 2025 이스케이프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전자장치 문제로 골치를 앓고 있습니다. 화면 멈춤, 터치 조작 불응, 내비게이션 시스템 결함 등이 보고되었으며 보증 기간이 만료된 후 수리 비용이 상당히 높을 수 있습니다. 기계적 문제와 전자 문제의 결합으로 인해 이스케이프는 장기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SUV를 찾는 사람들에게는 위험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수리 비용을 고려하면 운전자들은 잦은 서비스 센터 방문을 해야 할 수 있으며 이는 이스케이프의 매력적인 가격과 기능을 희석시킬 수 있습니다. 6위 2025 지프 레니게이드, 지프 레니게이드. 2025 지프 레니게이드는 도시 및 가벼운 오프로드용으로 설계된 소형 SUV로 젊은 운전자와 첫 SUV 구매자에게 인기가 있지만 심각한 신뢰성 문제가 빠르게 드러났습니다. 가장 흔하게 보고된 문제는 엔진 stalling으로 예기치 않게 발생하여 도로에서 위험한 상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는 연료 공급 시스템 문제에서 비롯된 것으로 이전 모델에서도 반복된 문제였습니다. 많은 운전자들은 6만 마일 전에 엔진 스톨, 불규칙한 공회전, 엔진 완전 정지 등을 경험했습니다. 2025 레니게이드의 전자 시스템 역시 잦은 불만 사항으로 꼽힙니다. 파워 윈도우, 공조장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등 필수 기능의 문제가 발생하며 전기적 결함은 진단과 수리가 어려워 고가의 부품 교체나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필요합니다. 젊은 도시형 운전자 대상 SUV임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신뢰성 문제는 차량의 매력을 떨어뜨리고 유지 비용을 증가시킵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2025 레니게이드는 믿을 수 있는 소형 SUV를 찾는 사람들에게 최선의 선택이 아닐 수 있습니다. 5위 2025 쉐보레 타호, 쉐보레 타호. 넓은 실내 공간, 강력한 엔진, 견인 능력으로 오랫동안 인기를 끌었던 full-size SUV인 2025 쉐보레 타호는 이미 구동계와 엔진 부품에서 문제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많은 소유자들이 연료 시스템 문제를 보고했으며 이는 연료 효율 저하, 엔진 떨림, 심한 경우 엔진 완전 고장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대형 SUV 특성상 이러한 문제로 차량이 둔하고 반응이 느리게 느껴지며 견인이나 적재를 중요시하는 운전자에게 큰 단점이 됩니다.
트랜스미션 문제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2025 타호의 자동 변속기는 거친 변속, 지연, 일부 경우 완전 고장이 보고되었습니다. Full-size SUV에서 이러한 문제는 승차감과 주행의 부드러움에 큰 영향을 줍니다. 또한 복잡한 인포테인먼트 및 운전자 보조 시스템의 결함으로 인해 화면 불응과 안전 기능 불안정이 발생하며 수리 비용 역시 소형 SUV보다 높아 경제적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내구성 있는 SUV를 찾는 구매자에게 2025 타호는 기대에 미치지 못할 수 있습니다. 4위 2025 닛산 패스파인더. 닛산 패스파인더. 과거 신뢰할 수 있던 중형 SUV였던 닛산 패스파인더는 최근 몇 년간 신뢰성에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2025 모델 역시 예외는 아닙니다. 주요 문제는 CVT 변속기로 과열, 조기 마모, 거친 변속, 슬립, 심지어 완전 고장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많은 소유자들은 6만 마일 전에 이러한 문제를 경험하며 유지 비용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 문제도 지적되었으며 특히 울퉁불퉁한 도로에서 과도한 흔들림과 안정성 부족이 보고되었습니다. 이는 승차감과 주행 안전성 모두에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반응 지연과 결함도 운전자에게 불편함을 줍니다. 신뢰성과 장기 내구성을 중시하는 구매자에게 2025 패스파인더는 잦은 수리로 실망스러울 수 있습니다. 3위 2025 폭스바겐 티구안. 폭스바겐 티구안. 2025 폭스바겐 티구안은 세련된 디자인과 편안한 실내를 갖추어 중형 SUV 구매자에게 매력적이지만 엔진과 변속기 관련 초기 신뢰성 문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많은 운전자들이 과도한 오일 소모를 보고했으며 이는 유지 비용을 높이고 오일 관리 소홀 시 엔진 손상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일부 운전자들은 고속 주행이나 교통량이 많은 도로에서 엔진 스톨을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듀얼 클러치 DSG 변속기는 정체 구간에서 떨림, 변속 지연, 거친 변속을 일으키며 운전 경험을 불편하게 하고 해결되지 않으면 변속기 고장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폭스바겐 수리 비용이 평균보다 높아 이러한 문제는 티구안 소유자에게 큰 재정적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중형 SUV를 찾는다면 2025 티구안은 최선의 선택이 아닐 수 있습니다. 2위 2025 스바루 아센트. 스바루 어센트. 스바루의 최대 SUV인 아센트는 가족과 모험가를 위해 넓은 공간과 AWD 기능을 제공하지만 2025 아센트는 여러 신뢰성 문제가 보고되었습니다. CVT 변속기는 미끄러짐, 거친 변속, 심지어 완전 고장이 발생할 수 있으며 특히 가파른 경사나 오프로드 주행에서 성능에 큰 영향을 줍니다. 엔진은 예상보다 빠르게 오일을 소모하며 적시에 관리하지 않으면 비용이 큰 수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인포테인먼트와 공조장치 등 전기 시스템 문제도 발생하며 이러한 잦은 기계적 전자적 문제로 인해 신뢰할 수 있는 장기용 SUV를 찾는 가족에게 2025 아센트는 기대에 미치지 못할 수 있습니다.
1위 2025 메르세데스-벤츠 GLE. 메르세데스-벤츠 GLE. 메르세데스-벤츠 GLE는 고급스러운 주행 경험을 약속하는 럭셔리 SUV지만 2025 모델은 심각한 신뢰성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터보차지 엔진은 과열과 stalling이 발생하기 쉬워 부드럽고 강력한 성능을 기대한 구매자에게 큰 실망을 줄 수 있습니다. 엔진 수리는 불편하고 비용도 높아 장기적 신뢰성을 중시하는 구매자에게 큰 단점이 됩니다. 전자 및 안전 시스템 문제도 보고되었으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멈춤이나 반응 불능 현상이 발생해 재시작이나 서비스 센터 방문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과 차선 유지 보조 등 고급 운전자 보조 기능도 오작동 사례가 있으며 이는 안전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높은 수리 비용과 빈번한 문제로 인해 2025 메르세데스-벤츠 GLE는 럭셔리 SUV 구매자에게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선택이 아닐 수 있습니다. 이처럼 2025년형 SUV들은 정비사, 업계 전문가, 초기 구매자들 사이에서 특정 신뢰성 문제들이 보고되었습니다. 매력적인 기능과 세련된 디자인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인 신뢰성 문제는 막대한 수리 비용과 지속적인 골칫거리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6만 마일 이상 운행 가능한 SUV를 찾는다면 이 모델들은 재고하거나 다른 대안을 고려할 가치가 있습니다.